안녕하세요. artcovent 기초 중급반 강사를 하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랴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조금 더 완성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간단한 연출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여기 제가 그려둔 캐릭터가 한 명 있는데 예전에 그려둔 그림을 리터칭해서 조금 덜 어색하게끔 바꿔두었어요. 이 캐릭터는 미소녀, 별, 파르페, 고양이 이 네 가지 키워드로 디자인한 소녀인데 제가 보기엔 딱히 완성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 이유는 흰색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지금 보시면 캐릭터의 여기 뒷배경뿐만이 아니라 옷도 세일러복, 마린룩의 형태라 흰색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흰색이 그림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으면 비어 보이는 효과가 커 보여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도형과 흐름을 사용해서 이 캐릭터를 조금 더 완성시켜 보려고 해요. 지금 클립 스튜디오의 기본 탭에 있는 도형 쪽에 가보시면 네모, 직사각형 있죠? 이걸 사용해서 뒤를 채워줄 겁니다. 저는 직사각형의 형태로 캐릭터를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왜 이런 직사각형을 사용하느냐? 이 모서리 있죠? 이 모서리가 바깥으로, 그러니까 흰색 배경으로 갈 시선을 막아줘서 캐릭터 쪽으로 다시 시선이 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효과를 하고 있습니다. 시선 유도 효과라고 하죠. 이 모서리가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가지 않게끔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그렇게 효과를 주고 있는 것이에요. 없는 것과 있는 것의 차이가 엄청 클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은 흰색 부분에 더 시선이 많이 가는데 이렇게 네모가 있으면은 캐릭터 안쪽으로 시선이 모이게 되죠. 자, 이제 흰색이 너무 많으니까 이 안쪽 부분을 그냥 채워주도록 할게요. 빠르게 채워주겠습니다. 클립 스튜디오의 다양한 브러쉬들로 활용을 하면은 훨씬 빠르게 색을 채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색을 채워줬습니다. 만약에 캐릭터의 옷이 흰색이 아니었다면 채워주지 않았을 텐데 지금 색이 너무 없으니까 이 안쪽을 색으로 채워준 것이고요. 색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바깥으로 시선이 다시 튀게 돼요. 그래서 검정색이 흰 점 하나 있으면은 흰 점에만 눈이 가게 되죠. 그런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흐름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흐름성. 저희가 보통 그림을 그리면 캐릭터가 이렇게 서 있든 누워 있든 캐릭터가 가만히 있고 그걸 사진을 찍는 형태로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럼 캐릭터는 정지 상태가 되겠죠? 정지 상태죠.
가만히 포즈를 취하고 있는 정지 상태겠죠? 그래서 저는 부드러운 곡선 형태의 흐름을 넣어줌으로써 정지된 것과 움직이는 것을 표현을 같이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조합해서 표현을 해주게 되면은 그림이 훨씬 풍부해질 수 있어요. 지금 이 그림도 흐름성이라는 게 조금 부족하거든요. 이 캐릭터의 머리카락이 지금 이렇게 바람에 휘날리고 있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흐름성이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자연과 관련된 캐릭터라면 구름, 물고기, 나뭇잎 같은 걸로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제가 다른 그림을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 캐릭터가 정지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정지되어 있죠? 가만히 포즈를 취하고 있는 형태로. 하지만 이 캐릭터의 뒤로 이 주변 식물, 지금 이렇게 이파리와 꽃, 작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캐릭터 뒤에 간단하게, 아주 간단한 건 상관없으니까 흐름을 하나 만들어주면은 그림이 훨씬 더 풍부하게 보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이 캐릭터 뒤에 간단히 선을 하나 넣어줄게요. 자, 어느 색으로 할 거냐면 지금 제가 쓰고 있던 이 색깔, 이 가방끈 색깔 있죠? 이 가방끈 색깔로 넣어주겠습니다. 선을 넣을 때 좀 중요시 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 선이 곡선의 형태여야 한다는 점, 그리고 중간중간 굵기를 바꿔주시면 훨씬 더 좋다는 점을 중요시 하시면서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조금만 더 가다듬어서 넣어볼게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선 말고도 한 가지 예시를 더 보여드릴 텐데, 이런 형태의 선이에요. 이런 형태의 선은 향기, 바람, 음율 같은 뭔가 통통 튀면서 부드러운 형태를 나타낼 수 있고요. 제가 아까 그었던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이런 선은 캐릭터를 감싸주는 뭔가 이 캐릭터 연관되어 있을 것 같은 조금 강렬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약간 리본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도 일부러 그림에 리본 같은 그런 오브제들을 많이 넣어주려고 해요. 흐름을 좀 더 잘 나타내기 위해서요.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뒤에 흐름성이 하나 생기면서 그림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게끔 시선이 보통 그림을 봤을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흐름이 없을 때는 그걸 보기가 좀 힘들어요. 이 캐릭터의 왼쪽 부분부터 약간 오른쪽 아래로 봐야 될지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봐야 될지 조금 헷갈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흐름을 하나 만들어 줌으로써 이 그림을 위에서 아래로부터 이렇게 보세요 하고 가이드라인을 그어주는 거랑 똑같아요. 이 두 개가 없으면은 그림이 확 비어 보였는데 이 두 개를 넣어줌으로써 그림이 조금 차 보이게 됐죠. 이런 식으로 그림을 조금 더 완성을 시켜보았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뒤가 비어있는 그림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해드렸는데, 제가 꼭 이렇게 네모라던가 알려드린 이런 도형 말고도 원형 같은 다양한 도형, 그리고 선이 아니라 다양한 흐름을 연구해보시고 그림에 대입해보시면 훨씬 풍부한 그림을 그리시기 쉬울 거예요. 긴 영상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